씨제이대한통운이 화물 운송 산업의 근간을 이루는 화물차주들의 금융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이기 위해 새로운 상생 금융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회사는 현대커머셜과 전속 금융 제휴 협약을 체결하고 화물차주 전용 저금리 금융상품을 출시한다고 삼십일 일 밝혔습니다. 물류산업은 화물차 구매, 유지보수, 유가 상승 등으로 인한 비용 부담이 높은 대표적인 업종으로 꼽히며 특히 개인 위수탁 형태로 일하는 차주들은 금융 접근성이 낮아 자금난에 시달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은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 금융 지원 체계를 마련했다는 설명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씨제이대한통운과 현대커머셜은 단순히 금융상품을 공급하는 수준을 넘어 화물차주가 합리적인 금리로 안정적인 운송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포괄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양사는 협약을 통해 화물차 구매 자금, 차량 담보 대출, 사업자 신용대출 등 다층적 금융지원 상품을 마련했으며 시중 금융사보다 낮은 금리를 적용해 차주들의 부담을 완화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신규 차량을 구입하거나 기존 차량을 교체할 때 필요한 대출 또는 일시적인 운송 운영 자금이 필요할 때까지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씨제이대한통운 관계자는 화물차는 운송산업의 생명줄과도 같은 존재이지만 금융비용 부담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구조적 문제였다며 이번 현대커머셜과의 협력을 통해 실제로 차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의 금리 혜택과 안정적인 금융 환경을 만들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최근 고금리 기조로 인해 중소운송사업자와 개인 차주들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진 만큼 상생금융의 필요성이 더욱 높아졌다는 설명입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은 이번 프로그램을 단순한 금융 제휴가 아닌 상생 생태계 구축 프로젝트로 정의했습니다. 회사는 협력사 및 위수탁 차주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시작해 이후 자사 디지털 운송 플랫폼 더운반에 등록된 개인 운송사업자까지 참여 대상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더운반은 씨제이대한통운이 중소 화물운송사업자와 개별 차주를 연결하기 위해 만든 디지털 운송 매칭 플랫폼으로 운송 효율성뿐 아니라 안전복지 금융 지원 영역까지 점진적으로 확장 중입니다. 현대커머셜은 이번 제휴를 통해 물류 산업 특화 금융상품을 본격화하며 운송업계 내 이에스지 경영 확대에도 기여할 방침입니다. 현대커머셜 관계자는 운전자의 생계 안정은 곧 물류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다며 씨제이대한통운과 함께 금융 접근성을 개선하고 상생의 가치를 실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금융사와 운송기업이 협력해 화물차주의 실질적인 금융 어려움을 해소하는 것은 업계에서도 이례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양사는 또한 향후 금융서비스의 안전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는 운행 중 안전기준 준수, 차량 정비 상태 유지, 사고 이력 최소화 등 안전운전 실적이 우수한 차주에게 추가 금리 혜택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단순한 대출 지원을 넘어 안전한 운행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은 이를 통해 금융 지원과 안전운전 유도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물류업계에서는 최근 몇 년간 운송차주의 금융 부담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차 구입 시 필수로 활용되는 차량 금융의 금리가 상승하면서 월 상환액이 크게 늘었고 일부 차주들은 차량 유지비 절감을 위해 노후차를 장기간 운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업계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금융 지원뿐 아니라 운송비용, 보험료, 정비비 등을 포괄하는 장기적 상생 모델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은 이번 협약을 시작으로 향후 보험, 정비, 연료 등 운송 전반의 비용 절감을 위한 파트너십도 단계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디지털 운송 플랫폼 기반 데이터를 바탕으로 차주의 운행 패턴과 리스크 수준을 분석하여 개인별 맞춤형 금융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회사는 이를 통해 금융 서비스가 단순한 자금 지원이 아닌 데이터 기반 스마트 운송 금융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협약은 화물차주들의 생활 안정과 물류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함께 달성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평가됩니다. 운송 현장의 근간을 이루는 개인 차주들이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것은 물류 서비스 품질 향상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씨제이대한통운과 현대커머셜의 협력은 앞으로도 업계 전반의 금융 서비스 혁신을 이끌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